장기조아 히릿! 원앙마 시작해볼게요. 자, 상대방 질리게 만드는 거거든요. 줄 듯 말 듯 질리게 만들게. 자, 이게 연애랑 비슷한 거예요. 줄 듯 말 듯 질리게 만들게. 자, 차문 열고 차 마 나가고 마 올라가고 여기까지는 비슷해요. 상대방 포 나왔죠? 요 피하네요. 상 나오겠죠? 저도 나갔고, 자, 비슷해요. 말 먹고, 아, 졸 먹고, 저도 먹어주고 바꿔주고, 달라 졸 달라. 어, 마 나오죠? 줄 듯? 어? 상대방이 줄 것 같네요. 근데 마 나와서 어, 포 넣, 포 어떻게 하겠다. 어, 졸로 막았죠. 상대방이 사 올리고 바꿔줘. 어? 되려 이제 공격을 하네.